당사는 지난 이십오일 잠실 시그마타워 구 층 대회의실에서 제사십오 기 정기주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어려운 건설업 불황에도 양질의 프로젝트를 수주하고 사업성이 우수한 자체 사업 확대와 강도 높은 원가 혁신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연결 기준 일조 오천칠백팔십팔억 원의 매출과 오백칠십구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며 견조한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홍석화 수석 사장은 이천이십오 년 경영 방침을 내실 있는 성장으로 설정하고 캐시를 핵심 관리 원칙으로 삼아 안정적인 운영과 미래 준비를 통해 차별화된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기업 가치를 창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삼 일 신극동 가로주택 정비사업 신축공사 현장에서 중대재해 예방실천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당사 임직원 약 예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전을 다짐하는 묵념 후 중대재해 예방실천 결의문 낭독 및 우수 근로자 시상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어 현장 점검을 통해 안전시설 점검 및 개선 사항을 논의했고 현장 직원들과 협력업체 애로사항을 듣는 간담회도 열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푸드트럭 캠페인으로 현장 근로자들에게 따뜻한 휴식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중대재해 예방과 안전사고 감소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당사는 지난 칠 일 본사에서 현장 소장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재해예방 특별 안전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재해예방 강의, 재해 발생 동향 공유, 우수 사례 발표, 개선 사항 등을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육은 위험신고센터 운영 확대와 현장별 안전 컨설팅 강화 등으로 안전 사각지대를 최소화하는 방안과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과 개선 사항을 공유하며 적극적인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당사는 매달 십오 일을 안전점검의 날로 지정하고 씨이오 불시 특별 점검을 도입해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지난 칠 일 울산 에피트 스타시티 전시관을 개관했습니다. 케이티엑스 울산 역세권과 울산광역철도 등 우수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울산도심 융합특구, 복합특화단지, 경제자유구역 등이 지정되어 이차전지, 바이오 복합단지, 연구개발 기업 중심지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백십구 제곱미터 A타입과 C타입 유닛을 포함한 총 육백이십 규모로 사 베이 설계와 남향 배치로 우수한 채광과 통풍을 제공합니다. 또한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키즈플레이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스마트 홈 시스템을 통해 입주민에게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현재 동호 지정 계약이 진행 중입니다.